P 농산물의 생산량은 매년 전년보다도 이십오 퍼센트씩 증가한다. 어, 그랬군. 뭐 그렇대요. 십 년 후에 생산량이 올해 생산량의 케이비가 된다라고 할 때 K가 얼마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올해, 올해 생산량을 모르잖아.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임의로 정했어, 이렇게. 그러면 내년, 일 년 후, 일 년 후에는 여기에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증가해야지. 여기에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려면 어떻게 써야 돼, 이걸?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다. 이걸 어떻게 써야 될까, 식으로. 일단 이거 먼저 알자. A의 이십오 퍼센트. 이거 식을 어떻게 쓸까? A의 이십오 퍼센트. A의 이십오 퍼센트. 그렇지. A 곱하기 백분의 이십오. 또는 영 점 이오 에이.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A, 여기에 백분의 이십오가 늘었으니까 넌 여기다가 A 곱하기 백분의 이십오 이렇게 써야 된단 말이야. 이해하셨죠? 근데 이게 좀 식이 귀찮아서 선생님이 이걸 이렇게 쓸 거야. 또 이게 귀찮아서 백분의 백이니까 백분의 백이십오지 이거. 그래서 이렇게 써버릴 거야 그냥. 자, 그러면 이 년 후에는 이때는 어떻게 돼? 이십오 퍼센트가 또 늘어야지. 이때는 전년도에 이십오 퍼센트씩 느니까 이때는 여기에 이십오 퍼센트가 늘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A의 일 점 이오 원래 양이었었는데 여기에 또 이만큼이 늘어야 된단 말이야. 맞죠? 그 얘기는 이것도 식이 복잡해서 선생님이 똑같은 걸로 묶어주면 A의 일 점 이오로 묶으면 일 더하기 백분의 이십오란 말이야, 얘도. 그럼 A의 일 점 이오고, 이? 여기도 일 점 이오네? 자, 이거 일 더하기 백분의 이십오, 일 점 이오.
이해하셨죠? 이렇게 쓰는 방법을 이 문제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 다시 한번 지금 할 때 잘 알아놔. 처음에 이거였는데 일 년 후에는 여기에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대. 그러니까 원래 여기 했는데 여기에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이건 네가 얘기했어. 그래서 식을 이렇게 써서 아 이렇게 됐구나. 다 그 다음에는 여기에 이십오 퍼센트가 늘으니까 또 여기에 이십오 퍼센트가 늘은 거란 말이야. 그래서 식을 정리하니까 이렇게 됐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십 년 후에는 어떻게 될 것 같아? 십 년 후에는 A의 일 점 이오에 몇 승? 일 년 후 일, 이 년 후 이, 십 승. 아이고, 저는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몰라요. 알아서 해요. 뭐, 그런데요. 뭐, 알아서 하시겠죠, 뭐, 이거. 알아야 돼, 할 때. 네가 쓰- 근데 이것도 네가 복습할 때 그냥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네 손으로 다 써서 선생님 이거 원래 이거 다른 애들한테 이거 설명 안 해. 그냥 다 안다라고 생각하고 한단 말이야. 할 때 확실하게 네가 해야 돼. 한 번에. 그래서 아 이런 문제들은 이렇게 풀면 되는구나. 그래서 그래서 여기는 이제 다 했어. 십 년 후 생산량이 이거야. 이거. 얘는 올해 생산량의 몇 배냐? 이런 얘기란 말이야. 십 년 후 생산량이 올해 생산량의 K배 이거잖아, 그지? 똑같은 이거 지금 K는 이거야. K가 이거라고. 끝. 근데 끝이 아니야. <laughs> 왜 끝이 아니냐면 <laughs> 왜 끝이 아니냐면 어, 선생님 이거 맞잖아요. 맞아. K가 일 점 이오의 십 승이야. 십 승 이렇게. 근데 이런 거 지수 없이 딱 몇 배 숫자로 한번 보고 싶어. 이게 어떤 건지. 그래서 이렇게 로그 K는 십 로그 로그 일 점 이오의 십 승은 십 로그 일 점 이오 이런 얘기잖아, 이게. 근데 얘는 바꿔주면 십 로그 백분의 백이십오. 얘는 십 로그 백이십오 더하기, 아니, 빼기 빼기 어, 로그 백이니까 얘는 십의 로그 백이십오는 오의 삼 승 마이너스 로그 백은 십의 제곱이니까 십의 삼 로그 오 마이너스 이. 로그 오가 영 점 칠이라고 했어. 얘가 영 점 칠. 그러니까 십의 삼 곱하기 영 점 칠 빼기 이야. 그러면 얘가 삼, 칠에 이십일이 이 점 일이니까 영 점 일이 나오겠지, 그지? 그러니까 얼마가 나와? 일이 나와. 일. 일이 나온단 말이야. 일, 일, 일. 즉, 이 값이 일이 나왔단 말이야. 로그 K가 일이 나왔어. K는 얼마야? 십이 된다. 무슨 얘기야? 일 점 이오에 십 승을 하면 <laughs> 십이 된다. 이런 얘기. 이렇게 알고 싶은 거야. 선생님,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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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런 식으로 쓰고 싶은 거야, 얘를. 그래서 이걸 로그로 계산하는 거야. 여기는 이게 주-, 여기는 이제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 계산을 하는 것도 중요한 거야, 여기서는. 다시 한번 보면.